커튼콜 자리로 다, 다 오신 거죠? 아, 네. 일단 음, 저 에레보스 호텔 두낫디스터브에 와주신 여러분께 일단 먼저 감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어제부터 어제 오늘 이렇게 해서 무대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어, 각자에게 한 번씩밖에 기회가 안 된다고 해서 저희 이렇게 네 명은 했고, 이제 태민 씨랑 유찬 씨 인사를 드리면 되겠거든요. 뭐 태민 씨 먼저 하시겠어요? 먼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시간이 정말 빠르네요. 네. 이렇게 어제 첫 공을 잘 보고 오늘 낮까지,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세 번째로 유찬이랑 저랑 이제 첫 공을 했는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작품을 읽었을 때 제스와 카이만이 서로가 서로한테 구원이 되는 존재가 어, 그렇게 된다는 게 너무 좀 마음에 와닿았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 작품이 또 여러분에게도 어떠한 구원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담아서 매 순간 진심을 다해서 공연해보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많이 찾아주시고 여름 또 요즘에 감기 유행이래요. 조심하시고 아, 저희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유찬 씨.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두낫디스터브에서 제스를 연기하고 있는 강유찬입니다. 아, 사실 <clears throat> 이렇게 뭔가 큰 공연장에서 너무 멋진 분들과 함께 공연을 하게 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저한테는 너무 좀 신기한 일인데, 두 번째 작품이거든요, 이게. <laughs> 굉장히 마, 올라오기 전에도 굉장히 떨면서 좀 공연을 한 것 같아요. 근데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공연을 보러 와주셔서 마음이 이렇게 아 하게 된 좀 그런 순간이었고요. 이제 앞으로 팔월까지 쭉쭉 달려나갈 두낫디스터브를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저희는 더 열심히 더 좋은 모습을 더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형이 말한 것처럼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사랑합니다.
네, 어, 저희 어, 간단한 포토 타임이라도 가질까
아,
어, 네, 좋아요.
싶은데, 예, 중간으로 모여서 자, 봅시다. 자, 그러면 자, 자, 상수 센터 하수 위쪽 하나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리가 너무 길어서.
자, 자, 상수 먼저 가겠습니다.
어, 네.
자, 뭐, 뭐 할까요?
뭐예요? 포즈 뭐? V,
뭐 V,
V,
뭐 센터 보고 저, 뭐 보, 볼하트, 어, 볼하트, 볼하트.
보라트.
<laughs> 자, 다음 화수 뭐가 있어요 또?
어,
뭐가 있어요?
강아지기.
강아지.
강아지 귀, 강아지 귀. 네, 이쪽 거 강아지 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처음 알았어요.
저도 잘 몰랐었어요.
네, 그리고 위층, 이, 이 층 쪽 저쪽에 뭐, 뭐 어떻게 고양이 귀요?
고양이 귀여.
네.
고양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 귀네요. 네.
귀여운 걸 다 알고 계시네요.
다른, 다른 귀도 있나요? 혹시 뭐 다른 귀?
볼콕.
아, 리본
볼콕 볼콕.
아, 볼콕.
리본 하트도 있어요.
아, 리본아트.
아, 아, 네.
어, 좋아 좋아.
뭐 되게 많네요. 네. 자, 아쉽게도 나머지 귀는 다음에 일단 포토타임은 여기까지 가지고 예, 아, 아, 예, 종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역시 아내인 기억으로 잘해요. 잘하시네요.
네. 여러분들 뭐 끝으로 인사를 드릴 건데, 네. 저희 영업 종료하는 날까지 많이 찾아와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빨리 막차 타셔야 되니까 물러나 보겠습니다. 같이 인사를 드릴까요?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